런던의 중심가인 피카딜리 서커스에서 조금만 걸어 들어가면 고풍스러운 붉은 벽돌 건물들 사이로 묘한 활기가 넘치는 소호가 나타납니다. 이곳은 참 재미있는 이중성을 가진 동네예요. 낮에는 전 세계 미식가들이 모여드는 세련된 레스토랑과 예쁜 카페들이 가득한 hot place인데 밤이 깊어지면 숨겨왔던 홍등가의 본색이 슬그머니 드러나거든요. 사실 소호는 1950년대부터 80년대까지 런던에서 가장 위험하고 퇴폐적인 홍등가로 악명이 높았습니다. 거리마다 성인 영화관, 스트립클럽, 그리고 은밀한 업소들이 꽉 들어차 있었죠. 오죽하면 런던의 죄악의 소굴이라는 말까지 있었겠어요? 하지만 지금은 분위기가 많이 달라졌습니다. 런던시에서 대대적으로 정비 사업을 벌이면서 예전에 지저분한 업소들이 사라진 자리에 고급 부티크와 힙한 바들이 들어섰거든요. 그런데 재밌는 건 여전히 소호의 골목 구석구석에는 과거 홍등가의 흔적들이 아주 뻔뻔하게 남아있다는 점입니다. 세련된 스테이크하우스 바로 옆 지하로 내려가는 계단에 빨간 네온사인으로 성인 쇼라고 적혀있는 식이죠. 이런 게 소호만의 독특한 매력입니다. 세련됨과 퇴폐미가 한 골목에 섞여 있어서 관광객들은 여기가 홍등가야 아니면 가로수길이야 하며 헷갈리기도 합니다. 특히 소호는 성소수자 LGBTQ 문화의 중심지로도 아주 유명합니다. 올드 콤프턴 거리를 중심으로 무지개 깃발이 걸린 펍들이 줄지어 있는데 이곳의 밤은 그 어느 곳보다 자유롭고 개방적입니다. 화려하게 꾸민 드래그 퀸들이 거리에서 사람들과 인사를 나누고 남녀노소 할 것 없이 길거리에서 맥주를 마시며 밤을 즐기는 풍경은 런던에서 가장 활기찬 모습 중 하나죠. 물론 소호에서도 조심해야 할 소호만의 룰이 있습니다. Clip joint, clip joint라고 불리는 바가지 업소들인데요. 예쁜 여성이 입구에서 유혹해 들어갔더니 샴페인 한 잔에 수백 파운드를 청구하는 수법은 예나 지금이나 여전합니다. 특히 좁은 골목길 안쪽으로 낯선 사람이 안내하는 곳은 절대 따라가지 않는 게 상책입니다. 소호는 과거의 어두운 홍등가 이미지를 세련된 문화로 승화시킨 런던에서 가장 트렌디한 장소입니다. 신사적인 런던의 모습에 살짝 질렸을 때 소호의 좁은 골목길을 걸으며 그 은밀하고 화려한 밤의 숨결을 느껴보는 건 어떨까요? 런던의 진짜 밤은 바로 이 붉은 벽돌 골목들 사이에서 시작된답니다.